어, 지금 당원들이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당원들도 다양하세요. 근데 지금 민심과 가까운 생각 그리고 현실을 직시하고 이제는 정말 제대로 된 야당으로서 어, 법치를 준수하는 그런 정치를 그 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마음이 많이 무너져 계세요. 너무 창피하고 지금 당에 대해서 이제 자부심이 많이 떨어져 계시기 때문에 조용하셔요. 전화도 안 받으시고. 그리고 강한 이제 막 악이 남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아직 현실을 부정하고 계신 분들이 이 전당대회에서 많은 지금 목소리를 내고 계시는데 이 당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당에 대해서 정말 실망 많이 하신 분들, 마음이 무너지신 분들이 이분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지금 당은 정말 더 망합니다. 지금 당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 당원밖에 없다. 아무리 지금 힘드시지만 지금 당원 말고는 이, 이 당을 지금 일으킬 수 있는 세력은 없습니다. 당원들께 호소하는 거죠. 그러니까.